자, 지금 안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호이스트가 계속 움직이는 거 보니까, 그리고 차들도 많은 게 직원들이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벌써, 어, 한번 유찰되는데 불구하고, 어, 계속 운영을 한다는 거는, 어, 일감이 있다는 거, 일감이 있다는 거 지금. 지금 건물이 이십 년 됐지만 그냥 보수하고 보수하고 하면서 크게 문제없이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사무실동이고, 어, 저게 이제 건물이고, 요게 이제 무허가로 쉽게 말해서 제시외 건물, 증축한 건물이고 일, 이 층. 그 다음에 저기 컨테이너 박스는 이 층에 사무실 증축하면서 편하게 다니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무실동 보면 일 층, 이 층 그 위에 하나 더 만들었죠. 증축했죠. 그죠? 일, 이, 삼 층이죠, 지금. 예, 위에 삼 층 저게 저 제가 볼 때는 불법이에요. 추가 증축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전체 면적이 칠십삼 평 나올 게 없는데 저거까지 포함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어, 자기가 나름대로 이십, 지금 이십 년 운영을 하면서 알뜰살뜰하게 잘 쓴 거예요. 그리고 마당 보시면 여기는 전체가 공단, 공장지대잖아요. 그죠? 이 도로, 아까 큰 길에서 이 차선 도로에서 들어올 때부터 필지가, 이 도로 필지가 총 한 팔백 평 넘는 거예요. 그 중에 공장 지분이 육십 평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당을 보면 크랙이 별로 안 갔어요. 이건 잘 다져져 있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보면 이렇게 오래된 걸 보면 아, 탄탄하게 잘 지어졌구나를 알 수 있어요. 건물은 좀 낡았지만 대신에 낡았어도 다 수리해서 전혀 쓰는 건 이상 없습니다. 요런 거는 뭐가 문제가 있냐면 나중에 낙찰받고 명도할 때 시간 걸릴 거예요. 안 나가니까. 그러면 이제 소송해야 되고 이럴 걸 대비해서 지금 안에 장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사 비용이 많이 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산할 때 이사 비용 얼마를 계산, 줄 거 계산 빨리 하려면 이사 비용 줄 거 하고 하는 거 싸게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땅값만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땅값만 가지고. 땅값만 쓰고 공장 건물은 공짜로 계속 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내가 수리하고 이사 비용하고 이런 거 합쳐서 한 일억 정도 생각한다. 편안하게. 그리고 접근하면 빨리 내보내고 빨리 들어올 수 있어요. 요거는 접근할 때 그냥 아, 땅값만 가지고 들어가 입찰하자. 땅값만. 그렇게 하면 제일 편한 거예요. 공장 위치도 좋고, 어, 다 좋아요. 괜찮아요. 딱 하나 문제는 이십 년 됐다는 것 뿐인데 앞으로 십 년 이상 쓰는 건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공장이고요. 공장. 건물은 삼백칠 평이고 감정가는 십삼억인데 한번 유찰됐어요. 그러니까 도로가 하나, 둘, 셋, 넷. 도로 지분이 네 개. 공장, 공장이고 건물은 이백삼십사 평에 철골 파이프 천막으로 된 게 몇 평이냐? 칠십삼 평이 있어요. 자, 근데 건물이 조금 오래된 것 같아요. 보니까 사용 승인이 이천사 년에 났어. 다 났고 처음에 백육십 평짜리 한 동 건물에 오 년 후에 이 층을 증축했어요. 그래서 건물은 총 두 동으로 되어 있어요. 두 동으로. 자, 말소 기준은 이천십 년 칠월 십육일 근저당이고 임차인이 세 명 있는데 둘은 말소 기준보다 후순위인데 하나가 선순위예요. 근데 보니까 대한 인스트루먼트예요. 소유자죠, 소유자. 대한 인스트루먼트 소유자예요, 소유자. 그죠? 소유자다 보니까 형식적으로 그냥 임대차 계약 금액만 해놓고 확정일자가 없어. 그러니까 실제로 돈이 왔다 갔다 한 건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를 들어서 법인이 소유자고 대표자가 임차인이 들어오면 법인과 대표는 틀리기 때문에 임차인으로 될 수도 있지만 나중에 이제 따지면 결국에는 해소해요. 어쨌든 간에 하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이거는. 의미가 없다. 자, 그럼 문제가 없어요. 문제 하나는, 단지 하나는 건물이 조금 이십 년 됐으니까 조금 오래됐을 거예요. 보통 이 판넬 구조도 삼십에서 삼십오 년을 기준으로 잡아요. 그래서 감가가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이십 년 됐으니까 꽤 많은 곳을 수리를 다 했을 것 같아요. 계속 쓰고 있었으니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위치가 좋아요. 서해선도 있고, 그 다음에 평택 시흥 고속도로선도 있고, 중간에 마도 아시죠? 마도. 마도에서 들어가면 화성 아이씨에서 나와서 어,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전부 다 예, 계획관리 지역이고 공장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건물 본동, 일 동, 요 사무실동 두 동, 그리고 나서 옆에 여기에 판넬로 지어진 건물이 하나 있고, 요 건물과 건물 사이에 컨테이너 박스 두 개가 있어요. 건물 사무실 이 층에서 내려오는 곳에 컨테이너 박스 두 개를 해서 이렇게 임시적 간이 뭐 숙소든 사무실이든 탈의실이든 뭐 그런 식으로 쓰는 것 같습니다. 건물을 봤을 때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어, 호이스트도 한 대가 설치가 돼 있고요. 이게 호이스트 다이고, 이 호이스트 보이죠, 그죠? 이쪽으로 이렇게 걸려 있는 것 같아요. 특별한 문제 없이 진입로도 좋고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와서 접근성도 좋고, 그래서 단 하나는 건물이 조금 오래됐다는 것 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주변의 가격을 보면 지금 현재 이 감정가가, 감정가가 어, 실제 거래되고 있는 매매가인 것 같아요. 이 감정가가. 주변에 지금 토지 건물 포함해서 최근에 거래된 것들이 평당 이백칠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돼요. 근데 지금 현재 이 가격으로 나누면 토지 가격이 얼마냐 하면 토지가 공장 면적은 구억 칠천이에요. 그래서 도로 포함하면 십억 이천육백이 토지 가격이에요. 근데 건물은 얼마 잡혔냐? 건물은 이억 팔천에다가 오천육백 더하면 삼억 한 사천만 원 정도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토지 가격으로, 토지 가격으로만 인수하면 저렴하게 인수하는 게 아닐까. 이런 거는 접근할 때 그냥 토지 가격만 써보는 거지. 그래서 낙찰되면 thank you. 아니 또 다른 거 하면 되고 이렇게. 건물이 조금 오래됐지만 건물 쓰는 건 전혀 지장이 없어요. 전혀 쓰는 건 지장이 없고 앞으로 십 년이나 충분히 더 써요. 근데 문제는 어, 지금 현재 분위기가 좀 전에 보여드렸지만 인천 서구에 저는 당연히 낙찰될 공장 생각했던 게 한 번도 유찰이 됐다는 거지. 그만큼 경기가 지금 정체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굳어 있다는 얘기예요. 자금 흐름이 굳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 저렴하게 그냥 딱 칠십 퍼센트예요. 이게 한 번 더 유찰된다 하더라도 거의 칠십 퍼센트대예요. 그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그냥 토지 가격으로 들어가서 낙찰받으면 좋지 않을까.